어떤 메시아냐라는 거죠. 그냥 메시아가 구약에서 내려온 메시아라는 사실이죠. 우리는 출애굽을 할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의 삶을 봅니다. 광야입니다. 여기도 일종의 광야입니다. 빈 한적한 곳이었습니다. 빈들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같은 맥락 속에 바라보는 것이죠. 구약에서는 모세와 여호수아, 그죠? 그들에 의해서 쭉 광야 사십 년의 과정을 쭉 지내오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내려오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었습니다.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은 것은 위로부터 내려왔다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십 년 동안 굶어 죽은 이가 없었다는 거죠. 범죄에서 죽은 자는 있는데 굶어 죽은 이가 없어요. 옷이 헤어지지 않았어요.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어요. 그렇죠? 물이 마르지 않았어요. 또 물이 없어가지고 원망과 오해를 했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물을 터서 물을 마시게 해주셨던 걸 볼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마치 남편이 아내에게 먹을 옷과, 아니, 먹을 입, 옷과 먹을 음식과 물과 거처를 마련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 이스라엘을 자기 아내에게 하듯이 이스라엘에게 먹여주고 입혀주고 했다는 것이에요. 그런데 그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? 전혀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해와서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이끌어 오셨을 때 하나님 그 기적을 베푸셨어요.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떡이 만나라 한다면 예수님은 곧 하늘의 만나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실제 육체를 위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살아가는 오늘 신약시대인 사람들에게 영적인 것만 강조하고 영적인 것은, 어, 영적이고 영적, 영적인 것을 말하지만 실제적인 부분 속에서 떡 다섯 개와 물돌이 두 마리로 해서 남자만 오천 명, 총 합치면 한 만 오천에서 이만 명 정도 먹여주고 충분히 먹여서 배불리 먹여주신 분이다. 그렇다 보면 구약에서 이끌어가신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와 그 지도자들로 이끌어왔던 그 구약의 삶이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있고 이것이 매칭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이 그림이 그려지면 아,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그렇게 이끌어 주신 것처럼 신약인 이 시대에도 여전히 동일하게 기적과 능력과 영광이 드러나는구나. 언제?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불쌍히 긍휼히 여기는 그 현장 속에 나타나는구나. 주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니까 그들에게 공급해 주시는 모습으로 봅니다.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모습 가운데 우리는 오병이어의 한 사건만을 바라보지만 예수께서 얼마만큼 그 백성들을 사랑하셨는지를 봐요. 우리가 다른 비유에서 보면 농장에 갈 때